어, 네, 일단 뭐 세 번째 점프에서 스텝 아웃 나온 것을 아쉽다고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오늘 경기 진행하면서 굉장히 저 자신한테 집중하면서 경기 이어나가려고 했고, 어, 그렇기 때문에 만족합니다. 그래서, 어, 프리스케이팅에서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집중 잘 하면서, 어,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. 음, 오늘 전체적으로, 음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집중해서 경기 운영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 점프가 조금은 아쉽지, 아쉽지만, 어, 그 아쉬움이 나머지 수행들을 덮을 만큼은 아니니, 어, 이제 제가 할 일은 또 프리스케이팅까지 좋은 컨디션 유지해서 또 한번 제가 만족할 수 있는 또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, 어, 마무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우선일 것 같습니다. 내일 연습 한번, 또 목요일 날 연습 한번 하고 프리스케이팅 경기 진행되는데요. 어, 네. 오늘 또 많은 분들께서 응원도 굉장히 많이 해주셨고 했기 때문에 거기에 저도 힘이 입어서 프리스케이팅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늘 말씀드리지만 메달을 생각하고 경기를 하지 않았고요. 어, 피겨스케이팅이란 경기가 또 더욱 그런 것 같아요. 어, 서-, 많은 선수들과 또 겨루는 당연한 스포츠이지만 또 내가 준비한 것들을 완벽하게 해내는 것 또한 또 중요하기 때문에 뭐 메달에 대한 생각보다는 최선을 다하는 모습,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으로 마무리하는 것이 일 차적인 목표일 것 같습니다. 뭐 어떤 경기든 긴장감이 없을 수는 없었죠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집중했고요. 어, 네, 긴장됐던 것도 사실인데, 어, 저에게 있어서 첫 아시안 게임이기도 하고 또 아무래도 많은 선수들이 함께하는 종합 경기다 보니까 그런 긴장감은 또 색다른 것 같아요. 어, 그렇지만 <laughs> 말씀드린 것처럼 집중하려고 했습니다. 네, 어, 오늘 이렇게 쇼트 프로그램 마쳤는데요. 음, 모레 있을 프리스케이팅에서도 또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또 끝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그러면 프리스케이팅 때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